정말 바쁜 아침에 찍은 거라서 빨리빨리 넘어갈게요. 녹음 목소리와 함께 여러분 사랑해요. 이 부었어요. 포어페셔널 먼저 발라줄게요. 얘를 눈두덩이에 바르면 아이 프라이머 같은 기능이 될지도 모른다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. 아이 프라이머 좋은 게 뭐가 있을까요? 추천 좀 해주세요. 그리고 corrector를 발라줘야 저의 푸른 다크서클을 잡아줄 수가 있죠. 한 번씩 눈치를 보면서 잘 나오는지 봐야 되니까요. 바로 컨실러를 발라줍니다. 컨실러는 눈밑을 환하게 밝혀주는 역할을 하죠. 저는 항상 바비브라운 corrector와 컨실러를 쓴 습관이 들어있어서 다른 거는 못 쓰겠더라고요. 어, 순종이가 노는 소리가 들리네요. 그 다음에 컴팩트 파운데이션. 화이트 밸런스가 자동으로 해놨더니 요게 좀 노랬다가 파랬다가 그러네요. 이해를 부탁드립니다. 그리고 눈썹에 잘 발색이 되기 위해서 페일 옐로우로 밑작업. 괜히 눈썹 손질 한번 해보았습니다. 아쿠아 브로우를 가지고 눈썹을 깨끗하게 그려줍니다. 저는 뒤쪽에 눈썹 털이 없기 때문에 좀 꼼꼼하게 여러 번 터치를 해주어야 해요. 그 다음에 크림 섀도우. 저는 쟤를 아이 프라이머 대용으로 쓰기도 하거든요. 쟤 때문에라도 쌍꺼풀 끼임 현상이 좀 덜한 게 있긴 있어요. 그리고 오늘의 팔레트, Desert Twilight eye 팔레트, 사막 Twilight? 기본 색상을 깔아주시고 핑크 더스트 색깔로 그 다음에 그 뭐랄까 저것도 거의 기본이에요. 발색이 거의 되지 않거든요. 펄감만 살짝 느껴지는 정도예요. 제가 저렇게 여러 번 왔다 갔다 하는데 정말 약한 음영감만 들어가지, 전 사실 좀 발색이 강하게 되는 걸 좀 좋아하는 편이에요. 티가 안 나는 거는 괜히 그렇더라고요. 그래도 언더까지 좀 여러 번 터치를 해줬어요. 항상 묻히신 다음에 팔레트에 탁탁 털어주시면 가루가 엄청 엄청 많이 떨어져요. 그리고 오늘의 어, 본격적 색깔 Twilight 컬러를 눈 쌍꺼풀 라인부터 시작을 해서 위로 살살 펼쳐 올라가듯이 발라주시면 그라데이션을 어렵지 않게 할 수가 있어요. 이 터치의 포인트는요, 세게 하시면 안 되고요. 붓의 어떤 그 털의 질감을 눈두덩이가 살살 느낀다는 느낌으로 되게 살살 해주셔야 이게 잘 발릴 수가 있거든요. 언더를 할 때에는 애교살이 최대한 나오게 한 다음에 좀 세워서 그리고 눈 끝부분에 저 눈을 덧발라서 겉에 한 번 더 그린다는 느낌으로 좀 잡아주시고, 그리고 트와일라잇 핑크를요, 총알 브러쉬, 어우 가루, 저거를 눈머리 앞에 애교살 보이게 한다고 하죠. 그리고 앞머리에도 발라주시면 좀 눈을 시원하게 보이게 할 수 있고, 뷰러를 꼼꼼하게 올려줍니다. 이제는 화장하는 속도도 조금 빨라졌어요. 그리고 리퀴드 아이라이너 붓펜인데요. 그냥 한번 사봤거든요. 키스미 올리브영에서. 뭐 그냥 그래요. 막 엄청 좋다 막 이렇게 말은 못하겠어요. 붓펜이 뭐 거기서 거기가 아닐까. 전 붓펜을 진짜 어릴 때 써보고 처음 써서. 그 다음에 노스머지 마스카라. 쟤는 픽서를 따로 해주지 않아도 안 번지기 때문에 엄청 요새 좀 자주 쓰는 편이에요. 되게 깔끔하게 표현돼서 얌전한 자리에 갈 때 되게 좋기도 하고요. 그리고 마스카라를 한 후에 초콜릿 색깔을 그 위에 좀 더 발라주면서 음영감을 살짝 더해줍니다. 저걸 진하게 하면은 이제 스모키 라인으로 가는 거고요. 조금만 해주면 음영감만 주게 되는 거죠. 세워서 여러 번 얇게 발색을 해준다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. 한꺼번에 왜 안 돼? 말하면서 세게 하시면 이제 망하기 시작하는 거죠. 살살 터치해줬어. 그리고 요즘 좀 반응이 좋은 칼립소 코랄, 저도 갑자기 꽂혀가지고 막 계속 쓰고 싶어져서 웃고 있음. 좋아함? 발랐을 때 너무 빨간 거 걱정하지 말고 대신 너무 넓게 안 바르려고 노력하면서 그 위에 절대 팩트를 발라주면 훨씬 더 차분해진 색깔, 내 진짜 피부에서 우러나오는 부끄부끄 홍조가 될 수 있어요. 이마에 왕여드름. 그리고 하라체리, 저거 제가 살 때 진짜 별로라 그랬잖아요. 근데 좀 뭐라 그럴까, 눈이랑 이런 데를 색깔을 어둡게 해주니까 잘 어울려요. 끝났어요. 부은 얼굴. 오늘 요렇게 하면 재미없잖아요? 다음에 보일 사진은 토요일 결혼식에 했던 메이크업 사진이에요. 근데 영상이 없어요. 그날 바빴거든요. 짠! 언니가 결혼을 했어요. 아는 언니가. 제 신부 대기실에서 찍은 거고요. 제가 원래 좀 저런 사진 찍는 거 어릴 땐 진짜 잘했는데 <laughs> 뒤에 꼬마 같은 아이도 나오고 속눈썹을 붙였더니 좀 효과가 좋았어요. 그리고 마지막 메이크업 하자마자 집에서 찍었거든요. 저 입술도 하라체리예요. 그럼 오늘은 이렇게 마무리. 안녕!